꼭꼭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으로 연경티비 구독해줘. 안녕하세요. 화, 확인을. 아, 연경이가 실시간에 켰습니다. 다브레이크님 초단하지 말아주세요. 아하, 미, 미안해 오빠. 시치님도 초단하지 말아주세요. 아하하, 미, 미안해. 뭐 뭐야, 눈팅 그 금지고 나 해, 해킹범 아니거든? 아니라고. 당근주스님 빠노리 하지 마세요. 이제부터 시 싫어하기로 해, 했어. 초반만 안 봤습니다. 내가 말하는 것마다 꼬치꼬치 물어볼 거야? 한 번만 더 하면 차단할 거야. 어휴. 안녕하세요, 여, 영경님. 아, 제, 죄송해요. 앞으로 해킹 절대로 안 할게요. 죄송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안 돼!